제목 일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재취업 실패형 노후 파산의 진실. 일할 수 있다는 믿음. 그러나 그것이 무너지는 순간 노후는 절벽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은퇴 이후 많은 사람들이 맞닥뜨리는 현실 중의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고들 하죠. 하지만 그 시작이 막막함으로 가득 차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바로 재취업 실패형 노후 파산입니다. 일부 나는 아직도 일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김도영 씨, 61세. 20년 넘게 제조업 분야에 근무하다 정리해고를 맞았습니다. 직전 연봉 4,800만 원. 팀장급 중간 관리자로 능력도 인정받았고 인간관계도 원만했던 그. 그래, 회사는 나왔지만 내가 가진 경력과 기술이면 금방 자리 하나 구할 수 있겠지. 그 생각은 6개월, 1년 그리고 2년이 지나도록 현실이 되지 않았습니다. 2부 이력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김 씨는 경력에 맞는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사무직, 품질관리, 생산기획. 이력서를 20곳, 30곳 넣었습니다. 처음엔 면접 연락이 오더니 이내 죄송하다는 메일만 돌아왔습니다. 경력은 좋은데 연령대가 좀 부담스럽네요. 젊은 직원들과 어울리기 어려울 것 같아요. 결국 희망 연봉을 낮추고 파트타임이나 단기직에도 지원했지만 기회는 쉽게 오지 않았습니다. 3부 시간은 흐르고 잔고는 줄어들고 처음 퇴직할 땐 6개월이면 재취업할 수 있을 줄 알았기에 퇴직금 일부를 생활비로 사용했습니다. 남은 건 약 4천만 원. 하지만 1년이 지나고 국민연금 수령까지는 아직 멀었고 고정지출은 매달 빠져나갔습니다. 주거비 월 60만 원, 공과금 통신비 30만 원, 식비 40만 원, 보험료 20만 원, 자녀 지원금 10만 원, 월 최소 150만 원 이상이 계속 나갔습니다. 수입이 0인 상황에서 그는 점점 소진되어 갔습니다. 사부 구직센터, 중장년 일자리 박람회, 그리고 김도영 씨는 지역 구직센터를 찾았습니다. 노인 일자리, 중장년 취업 연계, 생애 경력 설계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등록했죠. 그리고 찾아간 중장년 일자리 박람회. 하지만 대부분의 채용 부스는 경비, 미화, 배송 보조, 혹은 만 60세 이하 우대라는 조건이 붙어 있었습니다. 60세 넘으면 그냥 투명인간이 되더군요. 5부 결국 그는 대출을 꺼냈습니다. 2년 가까운 실직 기간 동안 남은 예금도 바닥났고 결국 김 씨는 소득 없는 상태에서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했습니다. 생활비 일부를 대출로 충당하며 이 시기만 지나면 다시 일할 수 있겠지 라며 스스로를 달랬지만 그의 몸은 예전 같지 않았고 기술은 빠르게 변했고 세상은 그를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는 듯 했습니다. 6부 재취업 실패형의 말로 결국 김도영 씨는 경비직으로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시급은 9,860원, 주 5일 하루 8시간 근무. 몸이 고되지만 그래도 일할 수 있다는 게 그나마 위안이었습니다. 하지만 허리디스크로 병원 입원을 하게 되며 근무를 중단했고 그 후론 더 이상 어떤 곳에서도 건강이 안 좋다는 이유로 채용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는 국민연금 월 72만 원으로 절약하며 살고 있습니다. 7부 중장년 노년층 재취업의 현실. 현실 데이터. 55세 이상 은퇴자의 평균 재취업 기간 13.4개월, 재취업률 60세 이상 29% 이하, 재취업 후 평균 임금 은퇴 직전 임금의 48%, 재취업 후 1년 내 퇴사 비율 64%. 건강 문제, 차별, 적응 실패. 특히 중간 관리자로 퇴직한 사람일수록 하향 직무 적응에 어려움을 겪고 스트레스와 우울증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8부 재취업 실패형의 전형적 경로. 1. 나는 아직 쓸모있다. 2. 경력직 중심 구직. 3. 구직 실패 반복 자신감 하락. 4. 예금 퇴직금 사용. 5. 수입 없이 생활비 고정 지출. 6. 마이너스 통장, 카드론. 7. 신용 하락, 건강 악화. 8. 극단적 알바, 근로 중단. 9. 고립과 파산. 9부 재취업 실패를 막기 위한 사전 전략. 재취업 실패형으로 가지 않으려면 퇴직 전 이 5가지를 꼭 준비하세요. 1. 소득 다변화 구조 설계. 소일거리, 디지털 기반 일감 재택 가능 1등. 2. 경력 전환 계획 수립. 본인 직무와 유사한 분야 새로운 시장 접목. 3. 고정비 축소 및 재정 구조 점검. 퇴직 6개월 전부터 지출 체계 축소 필요. 4. 직무 재교육 수강.
고용노동부 HRD-net 무료 과정 활용. 5. 국민연금 퇴직연금 수령 전략 사전 설정. 수령 시점 조정만으로도 월 수령액 차이 발생. 10부 화자의 조언. 저는 오늘 김도영 씨 이야기를 들으며 한 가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노후는 준비 없이도 올 수 있지만 버텨내려면 반드시 계획이 필요하다. 그냥 일하겠다는 마음만으로는 현실의 벽을 넘을 수 없습니다. 그 벽을 넘기 위해선 도구와 전략이 필요합니다. 11부 그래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김도영 씨는 퇴직자 대상 재취업 교육 프로그램에서 경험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나는 실패했지만 누군가가 나처럼 되지 않도록 돕고 싶어요. 그 말이 이상하게 오래 남았습니다. 그의 실패가 다른 이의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다면 그건 이미 작은 성공이지 않을까요? 혹시 지금 은퇴를 앞두고 계신가요? 혹은 이미 은퇴하고 뭔가 해야 하는데 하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그 고민이 생긴 지금이 가장 빠른 준비의 시점입니다. 노후는 생각보다 길고 수입 없는 삶은 생각보다 빠르게 찾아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혼가족 해체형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누군가를 잃는다는 것, 그것이 경제적으로 어떤 파장을 일으키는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 가장 좋은 습관입니다. 오늘의 점검. 퇴직 후 1년간의 생활비는 확보되어 있나요? 내 경험을 살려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재취업을 위해 필요한 기술은 준비되었나요? 고정비 지출은 퇴직 후에도 감당 가능한가요? 일하지 않아도 버틸 수 있는 구조가 있나요? 준비된 은퇴는 다시 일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준비 없는 은퇴는 다시 일하고 싶어도 못하게 만듭니다.